좋은 사람 구별하는 열 가지 지혜. 반드시 이런 사람과 친구하라. 인생이란 목적지를 모른 채 배를 항해하는 것과 같다. 좋은 사람들은 내게 변함없는 응원과 지혜를 주며 우리를 인도하는 나침반이 된다. 예측할 수 없는 삶의 여정 속에서 좋은 사람들은 내게 긍정적인 영향을 주며 성공적인 행복의 항로로 인도하기에 인생의 긴 여행을 가치 있게 만드는 소중한 선물인 것이다. 그렇다면 가까이 하면 좋은 친구란 어떤 사람들인가? 첫째, 부모를 섬길 줄 아는 친구와 가까이 하라. 자기 부모를 섬길 줄 모르는 사람과는 벗하지 말라. 왜냐하면 그는 인간의 첫걸음을 벗어났기 때문이다. 인생의 처음은 가정에서부터 출발이며 자신을 낳아주고 길러준 부모님의 은혜를 알고 삼키는 것은 당연한 이치이건만 부모를 공경하지 않는다는 것은 매우 비판적이고 미성숙한 사람이다. 만일 그대가 부모의 근심을 모른다면 아무도 그대와 벗이 되려 하지 않을 것이다. 자녀들이 그대에게 해주길 바라는 것과 같이 그대의 부모에게 베풀라. 부모를 사랑하는 사람은 남을 미워하지 않으며 부모를 공경하는 사람은 남을 얕보지 않는다. 자식이 효도하면 어버이는 즐겁고 집안이 화목하면 모든 일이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절대 잊어서는 안 된다. 둘째, 말을 잘 들어주는 사람을 가까이 하라. 하늘이 인간에게 한 개의 혀와 두 개의 귀를 주어 말을 많이 하는 것보다 지혜롭게 두 배 더 들으라는 의미이다. 현명한 사람들의 진정한 이해는 단지 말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으로부터 나온다는 것을 알고 있다. 진정한 관계를 만들고 싶다면 주의 깊게 듣고 표현 뒤에 숨어있는 의미를 이해하기 위한 노력이 필요하다. 그래야만 상대방의 내면 깊이 일어나는 현상을 재빨리 알아차릴 수가 있다. 말하지 않는 것에 주의를 기울이고 더 깊은 의미와 감정을 밝히기 위해 노력함으로 진정으로 대화에 공감하며 이에 마음을 보여주기 때문에 보다 더 깊은 유대관계를 만들 수 있다. 셋째, 자신의 행동과 실수를 반성할 수 있는 사람들과 친구가 되어야 한다. 사람은 누구나 실수를 하기 때문에 무엇이 잘못되었고 어떻게 개선할 것인지 생각하는 것이 중요하다. 반성하는 사람은 실수로부터 배우는 것에 겸손하고 부딪히는 일마다 약이 된다. 어떤 상황에서도 분노로 인해 인격을 상실하지 않는다. 자신의 내면을 점검하는 연습이 몸에 밴 사람은 삶의 지혜가 깊어서 어떤 시련 앞에서도 옳고 그름의 풀이가 현명해진다. 자기 반성은 성장의 원천이자 원동력이다. 스스로의 상황과 행동을 객관화시켜 바라보고 자신의 행동에 대한 엄격한 기준에 따라 성숙하고 올바른 행동을 하게 하는 반면 반성하지 않고 남의 탓으로 돌리거나 원망하는 사람은 자도취에 빠져 있거나 자기 방어에만 혈안이 되어 움직이는 생각이 모두 창칼이 되어 돌아오기 쉽다. 넷째, 모르는 것을 모른다고 할 수 있는 사람이 좋은 사람이다. 자신이 현명하다고 자부하는 이들은 실제로는 참된 지식을 알지 못하며 자신이 무지하다는 것조차 알지 못한다. 스스로가 무엇을 모르는지를 알 수 없기에 무지에서 벗어나고자 하는 노력도 없다. 아는 것을 모른다고 하는 사람은 정직하지 않은 사람이거나 기회를 엿보는 사람이다. 그러나 이보다 더 위험한 사람은 모르는 것을 아는 척하는 자들이다. 이들은 거짓말을 일삼고 배우기가 어려운 사람이며 쓸데없는 데에 자존심을 세우고 남들과의 싸움에서 꼭 이기려고 애쓴다. 아는 것을 안다고 하는 사람은 정직하거나 단순한 사람이다. 모르는 것을 모른다고 하는 사람은 정직한 사람이면서 배움이 가능한 현명한 사람이다. 자신이 불완전한 존재라는 것을 인정하는 겸손한 사람들이다. 다섯째, 남 탓하지 않는 사람을 곁에 두어라. 현명한 사람은 자신이 하는 일의 모든 결과를 스스로의 책임으로 인정하며 문제의 원인과 방법을 파악하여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으려 한다. 어리석은 자와 지혜로운 사람이 구분되는 지점은 지위의 높고 낮음이 아니라 책임의식에 달려있다. 현명한 자는 비난하지 않는다. 그들은 문제와 발생 원인을 식별함으로 실수는 반복되지 않고 오히려 교훈을 얻으려 한다. 자신이 할 수 있는 것과 없는 것을 현명하게 구분하여 쓸데없는 감정 소모를 하지 않기 때문에 과거에 묶이지 않고 미래를 준비할 수 있다. 이런 사람이라면 큰 일을 함께 도모해도 불안하지 않다. 여섯째, 지혜가 부유한 사람과 만나라. 지혜는 부자들을 아름답게 하고 가난을 부드럽게 한다. 사람은 재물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지혜가 부족해서 망한다. 지혜로운 자는 사명으로 살지만 어리석은 자는 욕심으로 산다. 그래서 이기적인 욕심을 내다가 죄를 범하고 불행이 늪에 빠지게 된다. 인생의 끝을 생각하는 자는 지혜로운 자요. 인생의 쾌락을 생각하는 자는 어리석은 자이다. 사는 동안에 눈앞의 이익만을 추구하고 나만을 위한 유익에 사로잡히는 것이다. 지혜가 부유한 사람은 마음이 열려 있으며 배우려는 자세와 자신의 경험을 분석하고 스스로의 지식을 시험에 들게 하여 자신을 성찰한다. 그래서 삶의 유한함을 기억하고 지나치게 낙관하거나 과신하지도 않는 슬기로운 자와 함께하면 자연스레 현명해지고 어리석은 자와 가까이하면 깊이 필고 해를 입는다. 일곱째, 모든 언행을 칭찬하는 자보다 결점도 친절하게 말해주는 친구를 가까이 하라. 성공한 사람들은 쓴소리를 달게 듣는 사람들이다. 듣기 좋은 말은 누구나 할 수 있지만 쓴소리는 누구나 할 수 없다. 달콤한 음식은 몸에 해롭고 입에 쓴 약이 몸에는 좋은 것처럼 듣기에 거슬리지만 도움이 되는 말을 해주는 사람은 천금보다 귀하다. 잠시 마음이 상하는 게 싫어서 진실된 조언을 멀리하면 그만큼 배우고 성장할 기회를 놓치기 쉽다. 쓴소리가 듣기에 어려움이 있어도 진실된 말 한마디가 사람을 성장시킨다는 것을 기억하라. 당장은 아프지만 지난 일을 돌아보고 다시 고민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여덟째, 삶에 만족할 줄 아는 사람과 만나봐 만족하는 사람은 이익을 위해 스스로를 얽매이지 않는다. 모든 고뇌에서 벗어나고자 한다면 먼저 만족하라. 가장 적은 것으로도 만족하는 사람이 가장 부유한 사람이다. 맨 땅 위에 누워서도 편안하고 즐겁다. 그러나 만족할 줄 모르면 어디에 있든지 흡족하지 않을 것이다. 부자란 재물이 많은 사람이 아니라 만족할 줄 아는 사람이다. 만족할 줄 모르는 자는 부유하더라도 가난하고 만족할 줄 아는 사람은 가난하더라도 부유하다. 남과 비교하는 것은 자족하는 삶을 가장 크게 방해한다. 비교는 내 마음속에 탐욕을 자라게 하며 온전히 나의 삶에 전념할 때야말로 내가 가진 것의 소중함을 알게 되고 내가 가진 것에 대해 만족할 수 있다. 아홉 번째, 올바르게 배운 사람을 곁에 두어라. 타인의 의견이나 사회적 압박에 좌지우지되지 않고 자신의 신념과 원칙에 따라 행동한다. 용감하게 행동하고 탁월하게 생각하는 사람도 배운 사람이다. 두려움과 불안에 굴하지 않고 도전에 맞서서 위험을 감수한다. 새로운 경험과 새로운 생각이 열려 있으며 더 나은 결과를 이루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한다. 자신이 선택한 길을 자신의 의지로 걸어가려고 하는 사람이고 말과 행동이 일치하도록 노력하는 사람이다. 성공을 얻기 위해 자신의 양심을 팔지 않는 사람은 힘든 상황 속에서도 감정을 잘 통제하고 극복하는 방법을 찾는다. 쾌락과 편안함을 얻는 것보다 자신의 목표와 가치를 달성하기 위해 불편하고 힘든 길을 선택하면서도 묵묵히 나아간다. 열 번째, 술을 건전하게 즐기는 사람과 어울려라. 식물에게 알맞은 양의 수분이 공급되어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듯 적당히 마시는 술은 친밀한 감정과 즐거움을 줄 수 있지만 그 작은 술잔에 빠져 죽은 자가 물에 빠져 죽은 자보다 훨씬 많다. 술을 너무 많이 마시거나 술자리에서 과도한 언행을 하는 것처럼 술은 통제력을 잃게 할 수 있어 실수하기 쉽다. 자신의 행동과 통제력을 유지하기 위해 술을 적절하게 즐길 수 있는 사람과 어울려라.